Hi everyone, this is Lincoln. Today is 2nd of March 2025, Sunday. This time I want to talk about 셀트리온, 셀트리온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셀트리온이 금요일날 우리나라 증시가 정말 안 좋은 상태에서도 0.71% 올랐고, 외국인하고 기관이 쌍끌이 매수에 좀 나서고 있고, 좀 4분기 실적은 좀 안 좋았었는데 어닝쇼크 실적에서도 이렇게 좀 주가가 움직일 수 있는 거는 셀트리온이 그동안 여러 가지 호재도 많았습니다만 진짜 안 움직였거든요. 근데 이제 올해서부터 영업이익이 본격적으로 개선될 예정인데, 일단은 작년에는 3공장을 새로 가동하면서 좀 처음 운영 가동비가 많이 들었고, 그 다음에 이제 짐펜트라가 작년에 한 200억 정도밖에 매출을 못하면서 한 2천억 정도 원래 예상치는 할 거라고 생각이 되는데, 생각보다 미국은 이 PBM하고 여러 가지 유통체계가 복잡하기 때문에 그 새로운 약에 대해서 이제 직판 체제로 바꿨는데 이게 시간이 좀 걸립니다. 원래 그러지 않아도 시간이 좀 걸리는데, 그래서 내년서부터 아마 본격적인 매출이 짐펜트라가 나올 것 같은데 올해 하반기부터 상당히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작년에도 보면 영업이익이 낮아서 그렇지 매출은 꽤 큰 폭의 상승이 있었는데, 이게 짐펜트라 부진 가운데서도 유럽에서 상당히 선방을 해서 이렇게 나온 결과이기 때문에 올해에서부터 이제 짐펜트라 매출이 점점 늘어나면서 유럽에서 계속 선방을 한다면 영업이익의 그 증가 속도는 더 가속화될 거라고 좀 생각이 되고요. 그 다음에 올해부터는 미국 PBM 업체들하고 이제 여러 가지 또 약들이 추가가 되면서 bundling, 여러 가지 약을 묶어서 조금 더 좋은 마진으로 파는 그런 것들이 좀 더 가능해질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셀트리온 바이오솔루션이라고 지금 이제 CDMO 회사를 발족해서 올해서부터 이제 본격 착공을 하는데 이쪽으로 성장성이 상당할 거다. 왜냐하면 셀트리온이 바이오시밀러를 주력으로 했지만 맨 처음에 시작할 때는 원래 CMO나 CDMO도 많이 했었거든요. 그리고 그런 쪽으로 상당히 노하우가 있기 때문에, 그리고 이제 미국 생물보안법 때문에 이쪽 시장이 많이 늘어날 거기 때문에 어찌됐든 셀트리온이 올해는 매출이 한 4조 5천억, 영업이익은 한 1조 3천억, 그래서 매출 한 27%, 영업이익은 한 178% 정도 늘 것으로 예상이 되기 때문에 좀 그동안 셀트리온 주주분들 고생이 많았는데 좀 긍정적인 시각으로 보면서 투자를 해도 괜찮을 것 같다, 이렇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시사 이슈로 넘어와서요. 네이버하고 카카오 드디어 달린다. 특히 카카오 같은 경우는 정말로 좀 오랜 시절 힘든 시간을 겪었는데요. 그리고 카카오 같은 경우는 또 지금 보수 정권하고 특히 좀 불편한 관계에 있었던 부분도 있었는데 그런 부분이 해소될 가능성도 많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긍정적으로 보시면 좋을 것 같고, 뭐 조선, 방산, AI 관련 대장주 말고도 AI 그 소프트웨어라든지 화장품, 미용기기, 그 다음에 요런 쪽도 엔터 쪽 요런 쪽도 상당히 좋을 것 같다. 이렇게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. 2025년은요. 그리고 미국은 더 이상 유럽과 함께 가지 않겠다. 유럽은 독자적으로 뭐 전쟁에 관한 비용이라든지 이런 거를 좀 투자를 해야 된다. 이렇게 얘기하고 있는데 그렇다면 우리나라 방산 쪽은 또 많이 좋을 것 같고요. 관세 전장 역사는 답을 알고 있다. 그러니까 트럼프가 결국은 이렇게 너무 강하게 계속 드라이브를 걸었다가는 미국이 고립되는 상황이 오기 때문에 그러지는 않을 것이다. 이렇게 예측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이 정도에서 마무리 짓겠습니다. 궁금한 종목은 유튜브에 댓글 달아주시고요. 탁구, 재테크, 영어회화, 스크린 골프 관심 있으신 분은 연락 주시기 바라겠습니다. That's it. This is Lincoln. See you next time.